오늘은 법궤가 이제 다시 이동을 재개하는 그런 본문입니다. 우리 어제 본문에서 법궤를 이동하다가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사건이 일어났죠. 그래서 법궤를 더 이상 옮기지 못하고 다른 곳에 이렇게 보관을 해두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 보니까 하나님이 보관했던 그 집에 복을 주셨다 함을 듣고 다시 옮겨오기로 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풀렸구나, 다윗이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이 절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윗이 궤를 메고 돌아와요. 앞에는 수레로 끌고 오다가 그 난리가 났었죠. 이제는 다윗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궤를 가지고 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십이 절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벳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세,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철저하게 이제는 말씀대로 했어요. 같은 구절이 역대상 십오 장에 나오는데 여기에 보면 레위인이 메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레위인이 메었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상대적으로 일 차 법궤 운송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켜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제 생각에 법궤를 가지고 오는 주된 목적이 다윗조차도 하나님 앞에 정말 순수한 신앙의 동기였다기보다는 자기 정치적 목적이었을 확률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십시오. 헤브론에서 수도도 예루살렘으로 옮겼죠. 그리고 거기 있는 블레셋 군대도 다 몰아냈죠. 언약궤만 탁 들어오면 자기 지지율이 얼마나 올라가겠어요. 이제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신 그 왕이다 내가. 이것을 만천하에 공포할 수 있는 그런 그 기회 아니었겠습니까? 이러니까 다윗조차도 언약궤를 가지고 오는데 하나님의 뜻보다 이 가지고 오는 게 더 바빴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싣고 오다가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죽는 것을 보고 이 묘골이 송연했을 거예요. 섬뜩했을 거예요. 내가 저 자리에 있었다면 나도 죽었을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차 법궤 이동 때는 철저하게 말씀에 입각해서 하나님 앞에 이 법궤를 끌고 오는데, 근데 이 말씀대로 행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얼마나 무서워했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는지가 그 다음 절에 나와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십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궤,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그러니까 다윗이 아직까지도 트라우마가 남아 있으니까 일단 시험적으로 여섯 걸음을 가본 거예요. 여섯 걸음을 다 가보고 어떤 일이 벌어지나 안 벌어지나 이걸 본 거예요. 또 죽는 거 아닐까? 또 큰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닐까? 내가 혹시라도 말씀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어서 실수하는 게 있지 않을까? 시험적으로 여섯 걸음을 걸어가 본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 기쁨에 거기서 여섯 걸음을 딱 걷고 나서 무엇을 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감사하는 제사를 드리고 올라온. 그리고 법궤가 이동을 하니까 다윗이 너무 기뻤던 나머지 그 앞에서 막 춤을 추었다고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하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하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지켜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하니까 하나님의 저주가 사라지고 축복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것을 깨달았던 거예요. 우리 축구에서 옵사이드라고 하는 반칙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람보다 공이 먼저 나가면 옵사이드예요. 그러니까 항상 공은 사람 뒤에 따라와야 돼요. 영적 세계에도 영적 옵사이드라는 게 있습니다. 말씀보다 사람이 먼저 나가면 영적 옵사이드예요. 그렇죠? 항상 사람이 먼저 나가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말씀은 내가 함께 하겠다, 내가 지키겠다, 내가 너희에게 복이 되겠다, 필요를 채워주겠다라고 약속을 하는데 우리가 그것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말씀을 믿지 못하니까 항상 말씀보다 먼저 나갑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다윗이 말씀대로 했더니 하나님께서 용서하셨다. 이러면서 기쁨에 춤을 추는데 이 기쁨은 무슨 기쁨일까요? 살았다라고 하는 기쁨일까요? 그게 아니에요. 살았다라고 하는 기쁨에 춤을 춘 것이 아니라 관계의 회복이에요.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행하니까 하나님이 큰 기쁨을 주시는데 관계가 회복되는 기쁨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순종하라고 하시는 줄 아십니까? 왜 교회에서 헌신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봉사하라고 하시는 줄 아십니까? 이것은 우리를 괴롭게 하라고 하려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하나만 딱 붙잡고 살아보십시오. 그럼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진다니까요.
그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정말 피부로 와닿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헌신해 보십시오. 이웃을 사랑해 보십시오. 이웃을 위해서 나의 소유를 풀어서 구제해 보십시오. 그러면 가장 먼저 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기쁨이 있어요. 예배 드리는데 은혜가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입니다. 다윗에게 이 기쁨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전에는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서 그 자리에서 그 언약궤를 지키던 사람이 죽는, 웃사가 죽는 그런 큰 엄청난 일들이 일어났는데 이제는 관계가 회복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뛰놀고 기뻐하는 사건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으로 나아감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기서 막 기뻐 뛰는데 유일하게 이 기쁨 안으로 못 들어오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다윗의 아내인 미갈이죠. 미갈. 십육 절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왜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고 다윗성의 법궤가 들어오는 것을 환영하는데 미갈 한 명은 이 기쁨에 참여하지 못할까요? 단서가 십육 절에 있습니다. 미갈을 향해서 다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사울의 딸 미갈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무슨 말일까요? 지금 미갈 한 사람은 다윗의 시각으로 법궤를 바라보지 않고 누구의 시각으로 법궤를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사울의 시각으로 법궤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사울도 마음만 먹으면 법궤를 가지고 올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미루고 미루고 하지 않았어요. 왜 그렇습니까? 법궤를 가지고 오는 것에는 관심이 없었거든요. 오로지 자기의 왕권을 지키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왕권의 위협이 되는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쫓아다녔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관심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윗이 법궤를 가지고 오는 것을 보면서 에휴, 우리 아버지도 저거 하려면 할 수 있었어. 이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도 하려면 저거 충분히 했던 건데 뭐 저렇게 대단한 거라고 춤을 추고 저 난리를 부리나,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 마음이, 사울의 시각의 마음이 미갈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전체가 다 기뻐하는데 미갈 한 사람만 기뻐하지 못하는 거예요. 잔치 안에 들어와 있으면서도 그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고 거기에서 버림받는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구원 안에 들어와 있고 하나님의 잔치 안에 들어와 있지만 그 안에서 유일하게 은혜 받지 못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성도가 늘어나고 새신자들이 많이 오면 가장 먼저 누가 불편해요? 우리가 불편해요. 주차 공간도 모자라고 밥 먹는데도 더 기다려야 되고 장소를 사용하는데도 더 불편함이 있을, 있을 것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예, 그럴 수 있겠죠. 믿음 생활 잘하는 사람을 보면 뭐 저렇게까지 유난하게 믿음 생활을 해야 되나? 뭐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그럴 수 있겠죠. 근데 그 말 한마디가 우리를 잔치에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잃어버린 영혼들이 막 돌아오고 있는데 하나님이 너무 기뻐서 천국에서 잔치가 열리고 있는데 유일하게 한 사람 나만 거기서 빠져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예전이 더 좋았던 것 같다. 너무 많이 오는 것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그 사람이 영적 미갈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미갈에게 하나님이 내린 저주가 무엇입니까? 불임이라고 하는 저주예요. 평생 죽는 날까지 자식이 없으니라. 이 해석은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데, 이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 미갈과 죽을 때까지 잠자리를 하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아니면 하나님이 언약 저주의 약속대로 불임, 고대에서 불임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큰 저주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태에 씨를 넣어주지 않았다, 허락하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후자가 더 맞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이 미갈에게 하나님의 저주를 내려서 그 태를 닫아버리는 그런 언약적 저주를 실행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미갈이 어떤 여자입니까? 사울의 딸이에요. 공주였습니다. 세상 부러울 것이 없이 큰 여자예요. 그리고 다윗의 첫 번째 부인 아닙니까? 공주로 커서 왕비가 된 여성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고귀한 여성이었겠습니까? 그런데 모든 것을 다 가졌지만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이것을 바라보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그 존귀한 여성을 낮추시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아래에 있던 다윗을 높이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죠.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말씀에 순종할 때 관계가 회복되는 기쁨이 임한다라고 합니다. 순종할 때 관계가 회복되는 기쁨이 임해요. 우리가 아는 것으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성경을 아무리 많이 안다고 해도 우리에게 정말 실존적인 기쁨이 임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지적 자랑이 있을 뿐이죠. 그러나 작은 말씀이라도 붙들고 행해 보십시오. 그대로 살아보십시오. 실제적인 기쁨이 임한다고 오늘 하나님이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기쁨을 누리시기를 바라고, 두 번째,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리에서 같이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같이 기뻐하고 눈물 흘리시는 곳에 같이 눈물 흘리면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 마음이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세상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우리가 슬퍼하고 하나님이 슬퍼하시는 곳에 우리가 기뻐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 일들이 많아요. 이것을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돌이켜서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일치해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신실한 주의 백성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과 나와 관계가 깨어진 것이 회복되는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에서 같이 기뻐할 수 있는 동일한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